요거 딱 음악 틀어줄 수 있고 옆에서 오빠들 내비 틀어줄 수 있다 이거지.
네. 아,
타자마자 오빠 여기 가 하고 딱 찍어버려, 찍어버리면 이제 거기 가야 되는 거잖아.
아, 그럼 이렇게 연결돼요?
그렇지.
어, 개꿀딱이네?
어, 개꿀딱이.
그, 이- 이거 여자를 위한 차 아니에요?
아, 그렇지. 어, 이 차는 그 다음 여기로 가, 삼 차는 여기로 가. 딱딱 찍는 거지. 네가 가고 싶은데 찍는 거야.
어, 그, 그럼 무인차보다 그 오빠 차가 훨씬 나은 그런.
아우디입니다. 여기는 강서고요. 아우디 강서 전시장입니다. 작년에 여기서 알에스 쓰리 협찬 받아서 이제 갔었잖아요. 이 큰 도로변에 되게 위치 좋은 데 있으니까 이쪽에 김포 쪽 그쪽으로 가시다가 보면 요 큰 길에 이거 잘 보입니다. 또 이번에 여기 또 바이에른 오토 여기 강서 전시장에서 기가 막힌 또 새로운 차량을 해주신다고 하니까 짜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누구신가요?
네, 저는 아우디 엑스퍼트 정재훈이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차네요.
네.
아, 이 차. 뭔가 이 차량에 대한 간단한 소개.
일단은 해당 차량은 피피 플랫폼이라는 아우디 최초 플랫폼으로 만들어진 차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장 중요한 부분은 합리적인 가격에 훨씬 더 고성능을 즐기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성능은 효율성을 좀 따져야 되는데요. 기존 대비 효율성은 삼십삼 퍼센트 효율성이 좋아졌고요. 그다음에 퍼포먼스적인 부분은 약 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충전 속도 굉장히 중요하죠. 일단 충전 속도는 이백칠십 킬로와트로 단 십 분 충전하는 속도로 이백오십오 킬로미터를 갈 수 있는 충전 속도를 지원합니다. 네.
급속 충전이가 그거 십 분 하면 이백오십 킬로미터 가는, 간다는 얘기예요?
네, 맞습니다. 일단 십 분 충전으로 이백오십오 킬로미터를 가실 수 있고요. 이십일 분만 충전을 하게 될 경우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십일 분 안에 팔십 퍼센트까지 급속 충전을 하면 된다고요, 이거?
네, 네, 가능합니다.
오. 총 주행거리 어느 정도 돼요?
어, 총 주행거리는 가는 거리는 퍼포먼스 기준 사백육십팔 킬로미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배터리 어디 거예요?
배터리는 해당 퍼포먼스 모델 삼성 에스디아이 네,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삼성 에스디아이? 네. 집으로 좀 보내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집에 가서 요건 사실 하나하나 제가 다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제조사 하나 이렇게 이제 얘기 듣는 거 당연히 중요한데 그걸 머릿속에 살짝 넣어놓고 저는 제가 느끼는 대로 얘기하니까. 자, 여러분, 드디어 큐 식스 이트론이 왔습니다. 아, 이쁘지 않습니까? 아우디를 좋아하는 제가 진짜 딱 좋아할 만한 에스유브이의 디자인의 크기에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놈 아니겠습니까? 어, 요게 이제 마칸 이브이하고 똑같은 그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큐포 이트론보다 좀 더 세련된 이미지라고 할까? 어, 크기도 딱 좋고 한번 타볼까요? 이야, 드디어 아우디에서 이런 최첨단의, 이걸 최첨단이라고 말해도 되는 건가? 제가, 제가, 제가 가지고 있는 저 아우디는 구, 구형이잖아요. 어, 구형의 어떤 아웃라인을 가지고 있는 건데, 정말 최신의 유아이를 가지고 태어난 첫 번째 한국에 들어온 이놈을, 요런 느낌입니다. 밤에 보면 하나씩 좀 보여드릴 텐데, 어, 온라인에서 뭐 활성화 해주시고요. 아, 애플 카플레이 이미 연결이 되어져 있고요. 아, 이게 굉장히 크다. 설정, 디스플레이, 조명, 실내등. 어? 실내 등만 있네요. ambient light가 아니고 그냥 실내 등이네. 어, 요거, 요거 설정을 해놓고 바로 좀 출발하도록 해야겠네요. 요거 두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된 거랑 요런 식으로 된 거. 요게 약간 요렇게 요렇게 된 게 알에잇의 그 앞에 있는 부분 같지 않아요? 요게 알에잇의 등을 보시면요, 약간 이렇게 돼 있잖아요. 요렇게 돼 있잖아요. 요렇게. 요거랑 되게 비슷한 것 같은데? 일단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q six e트론 프리미엄 모델이란 말이에요. 상급 라인이니까, 물론 최상급 라인이 있긴 있지만 그래도 이제 가장 많이 판매가 될 상위 라인이기 때문에 아우디가 이렇게 싹 바뀐 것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격스럽습니다. <laughs> 지금 한 십이 년 차 아우디를 소유하고 타고 있는 구형부터 타고 있었던 오너로서 아우디가 좀 빨리 변해줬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던 것들이 있잖아요. 드디어 이제는 완벽하게 좀 변해서 조금 늦기는 했지만 나온 모델이니만큼 저는 지금 이 차에 대한 기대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또 우리 아우디가 차는 잘 만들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말하는 거는 차, 기계적인 것들. 아우디 그러면 기계식 그 쿼트로의 우수함을 알렸던 그 회사 아니겠습니까? 물론 뭐 마케팅적인 것도 우수하고 훌륭해서 이름이 난 것도 있긴 있지만, 어쨌든 폭스바겐 그룹 내에서 powertrain에 관련된 이 모든 것들은 다 담당을 하고 기술력을 인정받은 게 아우디니까. 근데 아우디가 좀 약했었던 게 있죠. 그게 뭐냐, 바로 이런 전자적인, 전자장비적인 것들은 조금 약했다. 사실 이천십 년대 중반까지만 해도 오히려 아우디가 좀 더 앞서 나가는 그런 느낌이었단 말이에요. 막 조명이라던가 여러 가지 뭐 인터페이스라던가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앞서가는 거 아닌가? 오히려 벤츠가 훨씬 더 뒤처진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그때가 제가 이천십사 년에 샀었던 벤츠 E클래스는 한글도 안 돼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으니까 어 그때 당시만 해도 더 앞서갔던 거 아닌가 이런 느낌이었는데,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이 있었고 뭐 뭐 이래저래 시간이 흐르고 흘러 아우디도 드디어 새로운 컴퓨터가 들어가 있는, 드디어 이제 현대적인 그런 식으로 바뀌었는데, 한번 보시면 자, 이런 식입니다. 어, 기본적으로는 사실 전 영상에서 한번 실내를 보여드린 적은 있죠. 근데 이렇게 직접 운행을 하면서 보시는 것은 처음일 거예요. 제일 많이 다른 게 이 앞에 보시면 요놈이죠. 일체형 디스플레이가 쫙 지금 나와 있는 이 형태. 지금까지 우리가 아우디에서 보지 못했었던 게 여기서 지금 두 가지가 보입니다. 첫 번째는 보조석 모니터. 야, 씨. <laughs> 지금 보조석 모니터가 하나 있죠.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요겁니다. 아, 진짜 이게 뭐라고.
아우디에서 요게 지금까지 없어가지고 지금 옆에 보시면 어 옆에 있는 차량들도 전부 다 이렇게 표시가 되고 끼어드는 것도 표시가 지금 되어지죠. 와, 씨, 아우디에서 드디어. 사실 저거 아무것도 아니긴 한데 요즘 차량들한테는 아우디는 느리고 느리고 느려도 너무 느렸죠. 이 전에 나왔었던 세대의 아우디들은 싹 다 요게 없어요. 테슬라 타시는 분들은 아주 오래전부터 <laughs> 봐왔었던 시스템이고, 비엠더블유를 타고 있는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육 년 동안 계속 봐오던 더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아, 저거 하나만 봐도 아우디 오너로서 정말 <laughs> 눈물 날라 그런다. 이 차량을 이제부터 일주일 동안 뜯고 씹고 맛보고 즐기고 깔 건 까고. 지금 저쪽에 큐포 이트론이 있는데 큐식스 이트론이 확실히 큽니다. 따로따로 봤을 때는 이게 뭐 좀 커진 건가 뭐 이랬는데 옆으로 지나가는 걸 보니까 <laughs> 확실히 크기도 크고 뭐보다 딱 느껴지는 게 굉장히 높아요. 이 차 자체가 저런 약간의 소형 에스유브이, 어, 요런 거보다는 이 시트 포지션을 굉장히 낮게 지금 제가 좀 해놓은 거거든요. 어, 그런데도 높다라는 거. 그리고 차량이 확실히 조용하거든요. 큐포 이트론에서 약간 좀 아쉬웠었던 것 중에 한 가지가 주행을 할 때 하부, 하체에서 소음이 굉장히 좀 많이 났었는데 이 차량은 지금 확실히 조용합니다. 지금 여러분 뭐 전기차라서 당연히 뭐 엔진 소음이나 이런 건 없겠지만 확실히 지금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좀 들리세요? 네, 거의 없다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조용하거든요. 이 차량 자체가 일단 뭐 비싼 차량인 건 맞잖아요. 팔천만 원, 위에 것들은 거의 구천만 원을 상회하는 그러한 차량이니까. 근데 그거답게 이런 밸런스라던가 승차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러우면서 소음을 굉장히 잘 잡았네요. 이게 유리가, 유리도, 에, 유리도 이중 접합 유리입니다. 돈값하네. 어, 큐포 이트론 때 느껴서 아쉬웠었던 그런 것들을 얘는 지금 싹 없애줬습니다. 아, 여러분 슬픈 소식입니다. 지금 여기 보면 모니터가 앞에 전면 하나, 그 다음에 중앙에 커다란, 이게 정말 크거든요. 커다란 모니터 하나, 그리고 여기 조수석에 간지나는 지금 모니터가 하나 있는데 이게 출발을 하면 이 꺼져버립니다. 저 간지나는 보조석의 모니터가 주행 중엔 꺼져버린다. 아, 잠깐만, 저걸 왜 끄는 거죠? 아, 우리 아, 여기, 아, 아우디 코리아에 계신, 어, 분들 이거 어떻게 좀 안 될까요? <laughs> 어, 저거 꺼지면 안 되는데. 아, 왜, 왜죠? 왜? 왜? 주행하면서 저기 안 볼 건데 나? 어쩔 수 없죠. 뭐 코딩의 힘을 믿.
q six e트론 이틀째입니다. 어, 지금 한 가지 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이걸 말씀 안 드리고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어제 제가 차를 받고 어, 하루 정도 타면서 이것저것 옵션 같은 것들 이렇게 만져보면서 약간 좀 의아한 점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제가 수원 스타필드에서 전시되어져 있는 그 차량을 봤을 때 옵션하고 옵션이 좀 많이 상이한 부분이 있었어요. 아, 물론 그 차량은 한글도 되지 않는 독일에서 일단 뭐 한국 시장에 있는 소비자들한테 보여주기만을 위해서 아우디 코리아에서 가져왔었던 그 차량 이기는 했으나 그거와 좀 다른 점이 있어서 어, 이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지금 차량이 ambient light가 빠져 있습니다. 여기 밑에 살짝 나오는 그거 말고는 화려하게 막 있었던 그 ambient light가 빠져 있는데 그게 옵션 선택사항으로 들어가는 부분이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지금 앞에 보시면 에이치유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여기 여기에 스피커 달려있는 그 오디오, 요 세 가지가 지금 빠져 있는데 총 차량 그레이드가 네 가지가 있고 맨 아래가 q six 이트론 퍼포먼스가 있고요. 두 번째는 퍼포먼스 프리미엄이 있고요. 세 번째는 콰트로 프리미엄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위에 있는 게 고성능 모델인 에스큐 식스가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퍼포먼스 프리미엄이라는 차량이고 팔천구백구십짜리 차량이고 여기에 라이트 패키지라는 한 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라이트 패키지가 이백이십팔만 원 정도 되는 건데 그 라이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 왜 turn signal lamp 뒤에 보면 이렇게 쫙 쫙 쫙 가는 거 있죠. 어, 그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앞 뒤에 그 그래픽을 바꿀 수 있는 게 두 가지 유형, 한 가지가 추가지 돼서 두 가지 유형으로 바꿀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를 해서 앞에 부분에 이렇게 쫙 하고 비춰주는 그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그게 들어가 있는 라이트 패키지라는 것은 들어가 있는 모델인데 테크 패키지 프로라는 게 빠져 있는 모델입니다. 테크 패키지 프로라는 걸 넣어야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체 ambient light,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십육 채널 열여섯 개짜리 그 스피커 있는 게 그게 들어가 있고, 그래야 여기에 이제 오디오 옆에 들어가 있는 그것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여기 육백사십오만 원, 환율에, 환율에 따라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oh, yeah, yeah. Honey bunny, why are you walking away? Baby, lost your tongue somewhere, don't know what to say. Stop and run around, oh, you act like a kid. I am not your mama, just admit what you did. I got enough to do than hang around and wait for you to grow up and be responsible. It's my So I hold you accountable, accountable. So grow up.
네, 되게 재밌는 거 <laughs> 지금 앞에 계기판이 여기 핸들의 view 버튼을 누르면 보이십니까? 여기 애플 카플레이가 나오는 게 귀엽네. <laughs> 지금 저기 저만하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그게 여기에 또 따로 표시를 되어져서 여기 안에서도 내비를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저거에 적응되어지면 커다란 내비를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아, 씨, 하늘 맑은데 비가 오는데요? 이러면 또 참을 수가 없는데. 제가 와이퍼 관련된 것을 이렇게 경험하다 보니까 끝까지 알아보고 파고 하거든요. 부품 같은 것도 다 비교를 한번 해보고, 현재 양산되어지는 차량들의 와이퍼는 문제가 많습니다. 폭스바겐 그룹 내에 있는 차량들은 아우디, 포르쉐, 벤틀리까지 전부 다 같은 부품을 사용을 합니다. 동일한 와이퍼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폭스바겐 차량에서 와이퍼 소음이 심각하게 난다 그러면 <laughs> 벤틀리도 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일단 차량 외관을 한번 좀 보려고 하는데 앞에 보시면 앞모습이 여기가 깔끔합니다. 예전에 스타필드에서 봤을 때는 이 부분이 너무 전기차스러웠거든요. <laughs> 여기도 흰색으로 같이 맞춰져 있으니까. 근데 차량 자체가 블랙 색상이니까 여기 지금 블랙 하이 글로시로 되어져 있어서 일반 내연기관 그런 차량들처럼 여기 부분이 너무 도드라지지 않게, 너무 전기차스럽지 않게, 그래서 블랙 색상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매트리스 헤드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이디가 많이 박혀 있겠죠. 당연히 아우디 조명 회사답게 휠은 이십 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요거 이제 상위 모델은 꽈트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이십일 인치 모델 그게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파이브 스포크 휠을 좋아하거든요. 옆모습 정말 이쁩니다. <laughs> 전형적인 아우디의 에스유브이를 잘 닮았고, 특히 여기 뒤에 부분에 요 리어 램프 부분이 제가 맨 처음에 보고 아, 이거 이트론 지티랑 굉장히 많이 닮았다. 굉장히 뒤에서 보면 빵빵해 보입니다. 아무래도 마칸 이브이와 플랫폼을 공유하는 차량답게 스포티한 모습은 당연히 보인다. 트렁크 사이즈를 보시면 요 정도 지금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랫부분에는 요 정도 그래도 공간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을 폴딩하면 조금 더 많이 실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렇게 누르시면, 전기 같은 경우에 누르시면 자동으로 열립니다. 으쌰. 오른쪽도 있습니다. 오른쪽도 열리는데 오른쪽은 일반 충전입니다. 지금 한쪽을 여니까 한쪽이 닫히는구나. 지금 차를 전면으로 봤을 때 오른쪽은 일반 충전, 왼쪽은 고속 충전.
닫을 때도 저절로 닫히네요. 그리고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뒷좌석 크기가 어느 정도냐? 일단 뒷좌석 넓고요. 뭐 무릎 뭐, 뭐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이런 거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얘네 큐 식스니까 큰 차량이니까 등받이 각도가 어, 너무 많이 서 있지는 않은 느낌. 아, 근데 약간 좀 아쉬운 게 등받이 각도가 이게 자려고 할 때 조금만 더 뒤로 누워졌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그리고 뒷자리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성인 세 명까지도 충분히 탈 수 있을 만한 그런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머리야 이만큼 공간이 엄청 많이 남고, 썬루프를 한번 열어보면 썬루프가 이렇게 열립니다. 자, 뒤쪽을 한번 더 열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열리는 거는 앞에서 이 절반까지 열리고, 썬루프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어, 그러니까 위가 거의 통으로 다 열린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조수석 바로 머리 위까지. 오늘같이 이렇게 하늘이 이쁜 날 이렇게 열어놓으면 기분이 굉장히 좋죠.
Yeah, and be responsible. Mm, it's my heart, yeah. So I hold you accountable, accountable. So grow up, yeah, yeah, yeah. And be responsible, and be responsible. It's my heart, so I hold you accountable, accountable. So grow up.
여러분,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저 조수석 모니터 있잖아요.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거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조수석의 보조 모니터가 꺼져 있죠? 이게 터치를 해도 지금 안 켜지잖아요. 저게 옆에 사람이 타면 켜집니다. 제가 보통 리뷰할 때 이제 혼자 타고 다니니까 어 이거 왜 안 되지? 그럼 내비는 왜 켜지게 돼 있는 거야? 라고 오해를 했었던 겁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얘기죠. 보조석에 탄 동승자를 위한 화면이니까 운전자는 신경 쓰지 마라. 옆자리에 사람 안 타면 꺼지게 해두겠다. 안전을 위해서 옆에 동승객이 타면 바로 켜집니다. 아, 저거 안 되는 줄 알고 아우디한테 서운할 뻔했어요.
이게 뭐야? Q, 큐 파이브 아니야?
큐 식스, 큐 식스 이트론.
큐 식스 이트론.
어, 마칸 이브이하고 똑같은 차. 아우디의 미래다.
큐 식스 이브이 잘 나왔나 볼까? 오, 아, 이트론.
이트론이라니까. 어. 아, 테슬라 오너가 뭘 알겠냐, 아우디를.
어, 나 지금 처음 보는데 되게 신기하다.
어.
이 핸들도 디자인도 특이하고 여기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인데 되게 크게 돼 있네요.
어, 엄청 크지.
아, 크다 이게.
여기가 커.
아, 이게 크다.
여기가 엄청 커. 이거 딱 이거 눌러보면 알걸? 엄청 크지.
오, 어, 이게 진짜 크다.
어, 존나 커.
여기도 되는 거예요?
그렇지.
괜찮네.
어, 여기는 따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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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것도 돼. 내비도 볼 수 있어. 그러니까 조수석에 있는 사람이 내비를 운, 이거 해, 쳐주는 거야.
어, 이거 그게 유튜브도 돼요, 여기?
유튜브 안, 안 돼.
형, 테슬라 오너한테 아우디 보여주면은 아우디가 뭘 알겠습니까?
어?
아우디가. <laughs>
테슬라 오너랑은 말이 안 통해. 말이 안 통해.
좋은데요? 테슬라는 이거밖에 없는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모니터 어때?
조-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지?
네.
여기 모니터가 딱.
어, 우와.
괜찮지?
네.
요거 딱 음악 틀어줄 수 있고 옆에서 오빠들 내비 틀어줄 수 있다 이거지.
네. 아,
어디 갈래가 아니라 오빠 나 여기 갈래 하고 딱 눌러버리는 거야. 타자마자 오빠 여기 가 하고 딱 찍어버려, 찍어버리면 이제 거기 가야 되는 거잖아.
아, 그럼 이렇게 연결돼요?
그렇지.
어, 개꿀딱이네?
어, 개꿀딱이.
그, 이- 이거 여자를 위한 차 아니에요?
아, 그렇지. 어, 이 차는 그 다음 여기로 가, 삼 차는 여기로 가. 딱딱 찍는 거지. 네가 가고 싶은데 찍는 거야.
어, 그, 그럼 무인차보다 그 오빠 차가 훨씬 나은 그런 차네요.
그쵸. 승차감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 위에는 콰트로 프리미엄 차량이 있고 그 위에는 에스큐가 있는데 이 차량 위급부터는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 이거 차량까지는 지금 그냥 일반 서스펜션이 이름이 뭐 스포츠 서스펜션이다 이렇게 써 있기는 해요. 물론 이 차가 전기차기 때문에 굉장히 무거울 것이고, 그래서 일반 말랑말랑한 일반 휘발유차에 들어가는 서스펜션을 쓸 수는 없는 거겠죠. 잘못 보면 약간 좀 통통 튄다 이런 느낌으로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다시 말하면 승차감이 부드럽지 않습니다. 편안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조그만 요철이나 이런 걸 지나, 어, 이렇게 지나간다 해도 차가 많이 흔들립니다. 이런 지브이칠십이나 이런 일반 승용차들에서 느껴지는 것보다는 단단한 느낌입니다. 아, 지금 조그만 이런 요철도 지나가도 소리가 음. 대신에 지금 제가 일산 킨텍스에서 서울까지 오는 동안에 자유로를 지나서 외곽 순환도로를 넘어가지고 왔잖아요. 약간 좀 쏘면서 스포츠성 있게 지나왔는데 확실히 스포츠성은 좋습니다. <laughs> 이게 제 입장에서 헷갈리는 거예요. 차라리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말랑말랑하고 편안했으면 음, 이 차량은 쏘는 차량은 아니니까 말랑말랑하고 편안하게 맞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근데 쏴보니까 다릅니다. 아, 이거 스포츠성이 있는 느낌이구나. 시속 이제 백오십, 백육십 약간 좀 넘어가면서 쏴봤는데 안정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운전하는 사람의 재미는 좋습니다. <laughs> 이게 좀, 그, 그러니까 이게 좀 뭔가 매칭이 안 되는 이질감이 든다라고나 할까요? 스포츠가 아닌데 약간 스포츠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아, 고속에서 너무 좋은데 한번 꼭 시승을 해보시고 어? 이 서스펜션 느낌 나랑 잘 맞는데 하시면 이 차량을 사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면 이 위에 꽈트로 프리미엄을 사시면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가 있으니까. 독일의 또, 음, 그 아우토반을 쌩쌩 달릴 수 있는 그런 독일의 토종 브랜드인 아우디답게 아, 또 달리는 맛은 또 있네요. 큐 식스 이트론 오 일째입니다. 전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둘째 날 완충을 하고선 사 일 정도 지금 타고 다닌단 말이에요. 일산도 왔다 갔다 했고 장거리도 좀 왔다 갔다 하고 주변 동네도 왔다 갔다 하고 마트도 갔다 오고 뭐 이렇게 한번 했는데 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 완충을 했을 때 총 갈 수 있는 거리가 사백칠십오 킬로미터 이렇게 찍혀 있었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 삼백 킬로미터에서 삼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돌아다닌 것 같아요. 정확하게 이걸 내가 전비를 측정을 해야지 딱 하고 가, 요 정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근데 거의 트립 컴퓨터에 갈 수 있는 가용거리가 찍힌 것만큼 다녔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한 십 킬로미터 정도 있을 수는 있어도 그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보면 대부분의 전기 차량들이 공인연비라고 찍혀 있는 것보다 실제로 주행을 하면 조금 더 가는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기는 해요. 타이칸도 그렇고 이트론 지티도 그렇고 전비 다 실제로 갈 수 있는 거리는 조금 더 늘어났었던 걸 경험을 했으니까. 여기 보시면 오토로 두고 다녔거든요. 이십사 도 오토 또는 이십이 도 오토, 이런 식으로 그냥 내연기관차 타듯이 저는 그냥 오토로 자동으로 어느 정도 이제 맞춰주기 때문에 지금 밖에 날씨가 한 십팔 도 정도 되거든요. 추가적으로 더 소비할 수 있는 상황은 없었어요. 그래서 좀 더 잘 나온 거일 수는 있다. 에스엔에스에다가 제가 이거 큐포 이트론 지금 시승하고 있다 이렇게 했더니 질문사항이 좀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질문사항들 오는 것들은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풀어드리고 하나하나 했는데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 핸드폰 거치대를 어떻게 설치한 거냐, 이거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어, 핸드폰 거치를 우리 하시는 분들 보면 보통 이런 송풍구에다가, 송풍구에다가 꼭 시작하는데 지금 여기 송풍구는 약간 아래에 있을 뿐더러 송풍구 여기 구멍이 아무것도 안 들어갑니다. <laughs> 방향제도 못 꼽아요. 이 송풍구 날 자체가 굉장히 두껍습니다. 최근 차량들은 대부분 송풍구를 또 숨기기도 하고, 벤츠 같은 경우에는 뭐 송풍구가 동그란 식으로 돼 있어서 뭘 꽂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요거는 어떻게 설치를 했냐, 이 뒤쪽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다가 보이시죠? 요즘에 차량 이런 모니터들이 대부분 일체형 모니터들이 많기 때문에 테슬라는 그냥 앞에 모니터 커다란 거 하나가 있으니까 모니터 쪽에다가 설치를 할 수 있는 마운트가 여러 개가 있어요. 그걸 제가 이제 가져와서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면서 이런 것들입니다. 다 지금 마운트가 다릅니다. 얘는 딱 보면 아시겠죠? 이렇게 정확하게 직각으로 되어져 있는 테슬라 같은 차량들의 모서리에다가 정확하게 딱 끼고 뒤에 부분에 붙인 다음에 여기 있는 부분을 조여가지고 쓰는, 이런 식으로 조여가지고 꽉 붙여서 이런 식으로 쓰는 모니터도 있고요. 집에 있는 컴퓨터 모니터 같은 데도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짧은 것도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거는 이런 데다가 붙여서 쓰시면 흔들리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조금 꺾어져서 잡아주는, 요건 이제 뒤쪽에다가 붙여가지고 꺾어가지고 잡아주는 어, 요런 식도 있고, 이거는 이렇게 좀 걸어지는 거잖아요. 여기 있는 핀이 걸어져서 이쪽 뒤쪽으로 멀리 넣어갖고 꽂는 이런 식 방법도 있는데 지금 얘는 여기에 들어가진 않습니다. 여기 뒤에 부분에 이게 후크가 걸쳐질 고-, 공간이 없어요. 요런 제품도 있습니다. 여기 모니터에다가 그냥 이렇게 붙여서 앞쪽으로 붙여서 사용하는 이런 제품도 있거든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요 주 모니터 사이의 공간이 굉장히 많이 뜨기 때문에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면 사실 이건 흔들릴 염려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다. 근데 얘는 지금 요거를 붙이면 모니터 부분에 요 부분을 살짝 가립니다. 사실 크게 상관없는 부분이기는 한데 가리는 게 싫어서 저는 이제 뒤쪽으로 붙인 거거든요. 아, 요 놈을 갖다가 붙이는데 저는 이쪽에다가 지금 선택을 했거든요. 모니터 뒤에가 약간 좀 둥그스름하잖아요. 여기 부분이. 얘도 보시면 끈끈이 부분이 이렇게 구부러집니다. 구부러지기 때문에 약간 곡선 부분에서도 잘 붙어요. 근데 이 마운트를 모니터 위에다가 그냥 이렇게 붙여버리면, 그냥 이 상태로 이렇게만 붙여놓으면 이게 뒤에 부분에 연결이 되어진 부분 여기 좀 떠서 이게 좀 이렇게 덜렁덜렁덜렁 거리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쪽을 보면 요게, 요게 이렇게 돌아갑니다. 옆으로. 어, 요런 식으로. 이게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잖아요. 어, 옆으로 이동을 하니까 이런 식으로 대시면 여기에 지금 모니터 위에 부분에 여기 지금 닿아서 이렇게 하니까 굉장히 단단히 고정할 수가 있습니다. 핸드폰을 거치를 해도 웬만하면 잘 흔들리지 않고 전, 단단하게 고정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이쪽으로 해도 되고 살짝 옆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쪽에다 하셔도 되고, 뭐 기존에 에어그립 같은 걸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차량을 바꿨다 또는 내가 송풍구에 설치를 했는데 자꾸만 조금 흔들리는 그런 부분이 있고, 저는 이렇게 해서 꽤 만족스럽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편하거든요. 제가 리뷰를 하면서 말씀 안 드린 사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피커에 대한 얘기. 스피커가 나쁘다라는 건 아닙니다. 근데 지금 이 차량의 옵션에는 제가 기대했었던 열여섯 개짜리 스피커 들어간 게 어, 그게 빠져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사실 그냥 기본 스피커만 가지고선 리뷰를 하기에는 좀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긴 했어요. 저같이 이제 차 안에서 음악 듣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런 부분은 좀 빼면 아쉬운 부분이긴 하죠. 뭐 음질을 정말 하이파이로 올려야 된다 이런 분들 아닌 이상은 기본적인 스피커만으로 충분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 저는 좀 모자란 부분이 있어서 스피커에 대한 얘기는 안 했고요. 두 번째, 사실 이게 가장 큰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의아한 부분이긴 한데 자율주행 부분에서 앞차 차간 거리 유지, 어, 그것까지는 굉장히 잘 됩니다. 근데 차선을 잡아주는 레인 어시스트가 빠져 있습니다. 초반에는 아 이거 자율주행이 어떨까 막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어, 얘 왜 중간에 그거, 그에 대한 얘기 안 하지? 그게 궁금하셨던 부분들은 어, 그 부분이 지금 끝에까지 갈 때까지 안 나왔죠. 차선을 중간을 잡아주는 그 레인 어시스트는 빠져 있고요. 대신에 차선 이탈 방지, 어, 이렇게 차선이 이제 밖으로 나갈 것 같으면 툭툭 잡아주는, 대신에 이제 그거를 쓰기 위해서는 계속 핸들을 잡고 앞을 주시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피곤한 부분이 있긴 있는데, 왜냐하면 비엠더블유는 지금 육 년 전부터 팔 시리즈에는 이미 그 기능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그거에 굉장히 익숙해져 있는 저는 사실은 데일리 카에 이런 차량들에는 없어도 상관은 없죠. 신형인데 그게 빠졌다. 그래서 조금 의아한 부분이긴 했는데 어쨌든 큐 식스 전 라인에는 레인 어시스트는 지금 빠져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요즘같이 전기차가 대세인 시대에 전기차의 가격을 계속 내려야 된다는 건 아우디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정도 차급에서는 차, 사실 차량 가격을 내리기는 쉽지는 않고, 제가 보기에는 수입차 중에서 이 차량 급세, 이 차량 크기의 전기차를 찾는 건 좀 쉽지가 않습니다. 벤츠 같은 경우에 이 정도 차량 급수로 가려면 이큐에스 에스유브이나 이큐에스브이 어, 이쪽으로 좀 가야 되는데 그 차량 가격이 굉장히 높고, 사실 지금 좀 이제 벤츠의 전기차 위상이 많이 떨어진 것도 있잖아요. 비엠더블유는 이 정도 차량 크기로 가려면 뭐 아이엑스라던가 이런 걸로 가야 되는데 일억이 훌쩍 넘는 그런 가격이기 때문에 사실 수입차 중에서 독일차 중에서 또는 나는 독일차를 좋아한다 하시는 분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은 아우디의 큐 식스가 지금 딱 들어받는 부분인데, 경쟁 모델로 비교했을 때는 가격이 굉장히 싼 부분이기도 한데, 뭐 예를 들면 에이치유디를 넣고 옆에 보조석 모니터를 넣고 뭐 ambient light를 넣고 스피커를 넣고 이렇게 풀옵션으로 가려면 지금 이 차량 가격이 팔천구백구십인데 팔천구백구십에서 팔천구백만 원 정도가 더 올라갑니다. 그러면 요 바로 윗급인 꽈트로 프리미엄 요게 또 보이기도 시작할 거고, 근데 사실 아우디 코리아에서는 이것의 상품성을 얘기할 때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거예요. 조금이라도 차를 싸게 출시하고 싶은데 사실은 이 차량을 출시하는 가격이 한 일억 정도로 하기로 했는데 그래도 조금 더 싸게 하기 위해서 옵션 같은 걸 조금 뺀, 그래서 조금 더 저렴한, 음, 나는 에이치유디가 필요 없다, 나는 ambient light가 필요 없다, 나는 이런 좋은 화려한 스피커 비싼 거 필요 없는데 그만큼 차값에서 빼줘 라는 옵션을 어떻게 보면 만들어 놓은 거란 말이에요. 어떤 좀 생각의 차이, 어, 방식의 차이, 어, 그런 부분이란 생각이 듭니다. 경쟁 차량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뭐 국산차까지 생각을 하면, 뭐 중국차까지 생각하면 너무나 넓게 하겠지만, 이만큼의 기술력을 가진 아우디, 뭐 폭스바겐부터 포르쉐, 벤틀리까지 다 만드는 회사잖아요. 얼마 전에 리뷰했었던 우루스 에스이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다 아우디에서 만들어갖고 남부로 인해 이제 보내서 나머지를 이제 제조하는 그런 기술력을 가진 회사이기 때문에 이트론이라는 그 전기차의 브랜드는 또 정통성이 있잖아요. 계속해서 만들어 왔을 거고, 약간의 옵션 부분, 그리고 자율주행을 내가 꼭 해야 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있어서는 아마 큰 만족감을 주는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 이것보다 또 다음에 또 좋은 차량 리뷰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